한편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의 행보는 이번 20대 대선의 최대 변수로 꼽히고 있는데요. 남은 기간 광주와 전남 지역의 표심을 움직일 변수를 이성각 기자가 정리했습니다.
후보 단일화 1차 마지노선이 될 대선 후보 등록까지는 일주일, 이재명, 윤석열 두 후보 간 박빙 승부가 예상되는 상황에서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와의 단일화 여부는 대선판을 흔들 가장 큰 변수로 꼽힙니다. 독자 완주와 야권 단일화, 가능성은 희박하지만 여권과의 공조 등 이번 주 안 후보의 행보가 1차 분수령이 될 전망입니다.
단일화를 했을 경우에 얻을 수 있는 것과 잃을 것 사이에서 고민들이 있기 때문에 안철수 후보가 이번 일주일 기간 동안 가장 고민스러운 후보일 것 같습니다.
전문가들은 가족 리스크는 상당 부분 이미 반영된 측면이 있다면서도 박빙 승부가 예상되는 만큼 돌발 변수는 언제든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. 또 남은 TV토론과 동계올림픽, 오미크론 확산세가 여야 후보에게 어떤 영향을 줄지도 지켜볼 변수입니다.
표심을 바꾸지 않겠다라는 비중이 매우 높아지고 있습니다. 점점 그러니까 표가 교착화되는 상황이고요. 이 올림픽 변수, 오미크론 확산 변수도 나름의 우리가 예측하기 힘든 변수 중 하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
지지 후보를 결정하지 못한 일부 부동층, 특히 호남의 기존 지지 성향과 다른 2030 표심의 향배도 관심입니다. 지지층 결집으로 90% 가까운 득표를 기대하는 민주당과 두 자릿수를 넘어 20% 득표를 목표로 하는 국민의힘 간 호남 구의 경쟁도 지켜볼 대목입니다. KBS NEWS 이성각입니다.